멋있네.
자, 여기에
이야,
경주의 신라 금관 권력과 위신, 권력을 상징하고 또 왕의 위엄을 상징하는 것이.
어, 권력과 이신. 트럼프가 받아간, 어, 트럼프가 받아갈 때 기분이 좋았겠다.
자, 트럼프하고 자, 여기에 입장하고 있습니다.
와,
예, 지금 정상회의 회담 마치고, 예, 아, 금관을, 자, 시진핑,
트럼프,
이재명, 예, 아, 박물관, 아, 저기는 우리 갔다 온 데죠.
어디 안압지에? 아, 월지와 동궁. 근데 월지관도 따로 공개를 한, 첨성대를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예,
바로 옆이네.
야, 문화가 외교가 된 순간,
멋있네. 이야, 멋지다.
예, 예, 다시
멋지네.
걷고 있습니다.
멋지다, 멋지다.